스타디움을 가득 메운 서포터들이 큰 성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Signore e signori, benvenuti all'incontro di oggi tra
오늘 경기는 밀라노 대 나폴리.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로 시작됩니다. 밀라노 대 나폴리.
뒷공간 노리는데요.
프랑크 캐시에 스루 패스
아, 볼 좋네요.
끊었습니다. 피카요 토모리, 이스마엘 베나세르, 피카요 토모리, 이스마엘 베나세르. 자, 오른쪽 봤어요. 던지기. 하파엘 레앙 왼쪽 측면으로 올라갑니다.
흐름이 좋은데요.
자, 그대로 키퍼에게 넘어갑니다. 인시녜, 페타냐, 스루 패스합니다.
자, 좋은 볼인데요.
좋은 드리블입니다. 찔러줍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슛! 지금은 역습이나 수비나 모두 좋았습니다. 피카요 토모리, 로사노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제쳤습니다.
오른쪽 잘 봤습니다. 나폴리 측면 공격에 강하다는 데이터가 있는데요. 이번 경기 역시 주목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측면으로부터 안쪽으로 치고 들어온다든가 아니면 뒤쪽으로부터의 오버래핑 같은 방법이 있는데요. 수비 입장에서는 많이 신경이 쓰일 거예요.
그렇군요. 에, 적극적이고 속도감 있는 경기 운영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있습니다. 있어요, 있어요.
잘 보고 들어갔습니다. 길게 보내는 패스. 길게 보내는 패스. 끊어냅니다. 자, 왼쪽 봤어요. 인시녜.
찔러주는데요.
로사노.
음, 이건 옵사이드죠.
이스마엘 베나세르. 즐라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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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오!
자, 슈팅! 나폴리 수비진의 사인이 맞지 않았을까요? 지금은 꽤 위험한 장면이었습니다.
노마크 상황에서 충분히 공간이 있었는데요.
쿨리발리 한 번에 롱 패스. 인시녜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나폴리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전반 종료 직전 좋은 기회. 때립니다. 골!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막기 어려운 코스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이것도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나폴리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선제골을 넣고 나면 여유가 생기고요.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Signore e signori, attenzione, il papà del bambino che indossa un marsupio nero e blu contatti subito il più vicino membro dello staff. Sostituzione di giocatori. Numero diciassette.
후반전입니다.
Numero undici. Ibrahimovic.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Lasciano il campo per il numero nove, Giroud.
로사노 안쪽으로 올립니다. 헤더!
아,
헤더로 한번 잘 이어가 봤습니다.
Il numero dodici.
박스 안에 받아줄 선수가 많았었죠.
프랑크 캐시에 오른쪽 잘 봤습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이야, 흐름 좋아요. 돌파할 생각이었다면 좀 더 빠르게 들어갔어야겠죠.
올렸죠? 이르빈 로사노, 파비안 루이스, 지엘린스키 뒷공간으로
좋은 볼.
페타냐 슈팅!
아,
위력적인 슈팅이었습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L'affluenza di quest'oggi è di settantamilanovecentottantasette spettatori.
측면 전환. 프랑크 캐시에 지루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인시니에 공간을 노립니다.
볼 잘 들어갑니다.
프랑크 캐시에. 나폴리 수비가 뭔지 보여줍니다. 왼쪽 잘 벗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공간으로 패스.
오, 좋아요.
자, 크로스 간 헤더! 골 들어갔습니다. 점수차를 벌립니다. 머리로 공의 방향을 잘 바꿔놨습니다.
좋은 헤더였어요. 침착하게 머리로 잘 밀어넣었네요.
나폴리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나폴리로서는 이 대 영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측면을 활용합니다.
오, 흐름 좋습니다.
수비가 붙어줍니다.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프랑크 캐시에 치고 올라갑니다. 이르빈 로사노, 페타냐, 로사노, 페타냐 앞으로 찔러줍니다. 끊었습니다. 파비안 루이스, 여기서 파울 선언됩니다. 어, 옐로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미르 라흐마니, 이르빙 로사노, 파비안 루이스, 스루 패스, 로사노 열렸습니다.
잘 들어갔어요.
몸을 던지는 수비. 프랑크 캐시에, 이스마엘 베나세르. 자, 왼쪽 봤어요. 받을 수 있을지. 자, 들어가나요? 갑니다. 골입니다. 후반전 종료 직전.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Gol! Ha segnato all'ottantottesimo minuto, numero dieci. Sostituzione di giocatori. Numero settantanove.
밀라노 오늘 경기 마지막 교체입니다.
Viene sostituito con il numero cinquantasei.
밀라노 어, 한 골 넣을 수 있을까요?
뭐 일단은 한 골이니까 이렇게 된 이상 전원 공격에 나서야죠.
Ci saranno tre minuti di recupero.
인시니에, 스타니슬라프 로보트카, 지엘린스키 뒷공간을 노립니다.
오, 이거 좋은데요?
이스마엘 베나세르 뒷공간으로
흐름 좋아요.
발밑을 노립니다. 경기 종료. 나폴리 한 골차로 어렵게 승리했습니다.